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이번에 이풋볼 모바일도 정식으로 패드가 지원되면서 많은 분들이 패드 고민을 하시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6년 현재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패드들 중 이풋볼 유저라면 참고할 만한 6가지 패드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려 합니다. 제가 직접 써보며 디비전 등반에 사용했던 데이터와 각 제품의 하드웨어 스펙을 분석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내 게임 플레이 스타일에는 어떤 장비가 맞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only 모바일 유저를 위한 게임서 X5 LITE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무기는 블루투스가 아닌 C타입 직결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무선 패드들이 아무리 빨라져도 물리적인 유선 연결의 0ms 반응 속도를 이길 순 없습니다. 특히 input lag에 민감한 디비전을 치를 때 터치 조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내구성 좋은 홀센서 스틱까지 탑재되어 있어 밖에서도 쾌적하게 디비전 1을 노리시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입니다. 다음은 액박 겸용 유저들의 표준 엑스박스 4세대입니다. 윈도우 환경에서 이보다 완벽한 호환성을 가진 패드는 없습니다. 다만 이풋볼 유저라면 체크해야 할 점이 125Hz의 polling rate입니다. 최신 gaming 패드들에 비해 수치상으로 낮아 보일 수 있지만 특유의 묵직한 아날로그 스틱 반발력과 검증된 그립감은 오랜 시간 축구 게임을 해온 유저들에게 가장 익숙하고 안정적인 조작감을 선사합니다. 액박 and PC와 모바일을 오가며 기본기에 충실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플스 겸용 유저를 위한 소니 듀얼센스입니다. 이 패드의 핵심은 역시 햅틱 피드백입니다. 플스 환경에서 느껴지는 정교한 진동과 여러 경험은 다양한 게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Polling rate 또한 250Hz 이상을 지원하며 액박 패드보다 이론적으로 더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스틱이 아래쪽에 배치된 대칭형 구조를 선호하고 고급스러운 손맛과 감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대체 불가능한 선택지입니다. 이제부터는 하드웨어 스펙이 한 단계 올라갑니다. 가성비 대세로 자리잡은 T4 사이클론2입니다. 이 제품부터는 무선임에도 1000Hz polling rate를 지원합니다. 초당 1000번의 신호를 주고받기 때문에 조작이 굉장히 빠릿합니다. 또한 전용 앱을 통해 스틱의 감도나 dead zone을 세밀하게 customizing 할 수 있고 후면에 두 개의 back 버튼이 있어 여러 키들을 세팅해 편하게 이풋볼을 할 수 있습니다. 4에서 5만원대 가격에 이런 고스펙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이 패드의 최대 강점입니다. 다섯 번째는 고급 패드의 기준 베이더5 프로입니다. 이 제품의 핵심 기술은 장력 조절 홀센서 스틱입니다. 스틱의 뻑뻑함을 내 손에 딱 맞게 물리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풋볼의 정교한 드리블을 할 때 스틱이 너무 헐거우면 미세 컨트롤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베이더5 프로는 1000Hz의 빠른 반응 속도와 더불어 4개의 back 버튼을 지원합니다. 여러가지 편리한 키 조작을 설정해 남들보다 편하게 이풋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 중인 에이펙스 4의 다음 버전 에이펙스 5입니다. 베이더보다 한 단계 위인 합금 장력 조절 홀센서 스틱이 탑재되어 부드러움과 내구성이 높습니다. 거기에 LCD 스크린과 포스 피드백 트리거가 추가되어 손끝에 전달되는 저항감이 게임의 몰입도를 극대화합니다. LCD에는 내가 원하는 움직이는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1000Hz의 초고속 polling rate와 4개의 백 버튼은 기본입니다. 장비 탓을 원천 봉쇄하고 top tier의 퍼포먼스를 내고 싶은 유저라면 추천드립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최종 가이드를 드립니다. 먼저 조작 지연에 민감하시다면 polling rate 1000Hz를 지원하는 T4 사이클론2, 베이더5 프로, 에이펙스 5 라인업을 강력 추천합니다. 신호 주기가 짧을수록 내 의도가 게임에 더 정확하게 투영되기 때문입니다. PC와 모바일을 모두 커버 가능한 점도 강점입니다. 게임서 X5 라이트는 모바일만 하실 유저에게는 좋지만 혹시라도 패드 플레이에 재미를 느껴 PC 스팀 버전까지 하시게 된다면 스팀에서는 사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RT 트리거 버튼의 강약 조절이 가능해야 사용 가능한 드리블의 핵심인 약드리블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듀얼센스와 엑박패드는 스틱 방식이 알프스라 1년 가까이 사용 시 쏠림 위험이 있기 때문에 콘솔을 주력으로 하지 않는다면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제품들은 모두 홀센서로 알프스 방식보다 내구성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블의 정교함을 원하신다면 스틱 장력 조절이 되는 패드가 가장 좋습니다. 나에게 가장 맞는 미세한 장력을 찾게 되면 드리블이 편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패드들을 구매할 수 있는 경로는 이 영상 더보기란과 제 티스토리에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코나미에서 공개한 대로 4월 마스터리그까지 돌아온다면 이풋볼이 더 재미있어질 것 같습니다. 장비 세팅 끝내시고 이번 시즌 모두 디비전 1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MYOCAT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이풋볼의 기본편 영상들과 뽑기 추천 영상들을 잘 보고 있으신가요? 만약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멤버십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종류는 세 가지로 300코인과 700코인, 3000코인입니다. 멤버십 분들 늘 감사합니다.